다시 율법을 지켜야 된다. 할례를 받아야지 구원을 얻는다. 다시 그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근데 5절 우리가 일시라도 복종치 아니하였으니 이는 복음의 진리로 너희 가운데 항상 있게, 다시 말해 하나님 말씀이 항상 우리 가운데 있게 하려 함이라는 거예요. 자, 로마서 8장 1절로 17절로 보겠습니다. 자, 1절. 그러므로, 자, 그러므로는 뭡니까? 앞에 것을 해석한다는 거죠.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당시 죄가 없다는 거예요. 죄의 삯은 뭡니까? 사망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왜 그러므로 그랬냐면은 이 앞에 내용을 보면 7장에 보면 바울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자기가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섬기는데 자기 육체가 하나님의 법을 섬기지 못하게 만다 그러죠. 그래서 7장 25절에 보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그래서 자기가 오호라 공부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므로 앞에 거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거예요. 자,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육으로는 그렇게 살지를 못하지만은 그러면은 결국에는 죄의 삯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다시 말해서 성령을 받아서 성령이 내 몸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죄의 삯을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는 왜 그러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다시 말해서 우리 안에 성령이 있으면 우리 안에 무슨 법이 있는 거예요? 예, 다시 말해서 법이 있는 거예요, 법. 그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이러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천국 가는 것이 행위로 가겠습니까? 아니면 은혜로 가겠습니까? 은혜로 가는 거예요. 천국 역시도. 그렇지만은 우리 안에 성령의 법이 있으니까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우리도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지키려고 하잖아요. 근데 육신이 약함으로 육신이 지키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 3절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자, 율법이 뭡니까? 계명이죠? 그것을 육신은 연약해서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곧 죄를 인하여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쫓지 않고 그 영을 쫓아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는 거예요. 자, 저와 여러분은 영을 쫓고 삽니까? 육을 쫓고 삽니까?
영을 쫓고 살죠? 예, 그러니까 왜? 우리 안에 성령께서 오셨으니까 우리는 영을 쫓고 사는 거예요. 자, 5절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자, 육신에 있는 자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않는다는 거죠? 근데 영의 사람은 예, 그 굴복한다는 게 뭐예요?
굴복. 지켜 살려.
예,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지켜 산다는 거예요. 자, 8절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면 어디 간다는 거예요? 예, 지옥으로 간다는 거예요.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하여 죽은 것이나, 다시 말해 저와 여러분 육체는 죽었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영은 의를 인하여 산 것이야. 다시 말해서 산다. 다시 말해서 저와 여러분이 천국이 육이 가는 겁니까? 영이 가는 겁니까? 영이 가는 거예요. 몸은 이미 죽었어요. 왜? 우리가 예수와 함께 세례를 받는 순간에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면은 우리 몸은, 육체는 이미 죽은 거예요. 왜? 이 육체는 누가 다스리고 있기 때문에? 죄와 사망의 법이 다스리고 있기 때문에. 근데 거기서 죽었다는 건 해방이 됐다는 거예요. 자, 11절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다시 말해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를 위해서 살지 말라는 거예요. 이제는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니라. 자, 영광을 받는다는 거는 뭡니까? 네, 천국 간다는 거예요. 그럼 천국 가기 위해서 모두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 저와 여러분한테 오는 고난, 물질로도 올 수 있고 병으로도 올 수 있고 자기 집안 식구로도 올 수 있고 여러 가지로 올 수 있죠. 자, 그 고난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됩니까? 우리는? 감사함으로 받아들여야 돼요. 왜? 천국 가는 길이기 때문에. 받아들여야 당연히 받아야 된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저와 여러분한테 고난이 닥치고 환난이 닥치면은 원망 불평을 하기 전에 아, 내가 천국 가는 길에 들어섰구나 하고 생각하고 그 고난을 감사히 받아들이고 그 고난을 싸워서 이겨 나가야 되는 거예요. 자, 다시 갈라디아서 5절 우리가 일시라도 복종치 아니하였으니 이는 복음의 진리로 너희 가운데 항상 있게 하려 함이라. 자, 우리가 일시라도 복종치 아니했다는 거는 거짓 형제들이 가만히 들어와 가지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종으로 삼고자 한다는 거죠. 그걸 복종치 아니했다는 거죠. 그 지금 로마서에서 보고 온 것 같이 우리가 한번 예수님과 함께 성령 세례를 받고 죽음으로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있으면은 저와 여러분은 육적으로는 죄를 짓되 저와 여러분은 죄의 삯에서 벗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으로 다시 돌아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 6절 유명하다는 이들 중에 본래 어떤 이들이, 자, 여기서 유명하다는 이들은 누구겠어요? 사도들이에요, 사도들. 자, 유명하다는 이들 중에 본래 어떤 일이든지 내게 상관이 없으며, 다시 말해서 사도들이 바울하고 상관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사도들한테 배웠어요, 바울이?
아니요.
예, 그러니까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상관이 없으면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취하지 아니하시네. 다시 말해서 바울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옥에 가두고 핍박하고 그러던 사람 아니에요. 그래서 다메섹까지 가가지고 잡아오려고 다메섹 가다가 예수님을 만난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취하지 않아요. 자, 외모로 보면 바울이 하나님이 예수님인 그 사도로 삼겠어요? 안 삼겠어요? 안 삼죠. 그렇게 핍박하는 자를 뭐에 삼겠어요? 하나님 잘 섬기는, 예수님 잘 섬기는 사람을 섬기지. 자, 유명하다는 이들 중에 본래 어떤 일이든지 내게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그 사도들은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취하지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자기가 선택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1장 11절로 12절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자, 1장 11절로 12절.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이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자, 그러니까 이 사도들한테 바울이 무슨 상관이 있겠어요? 없어요. 자, 다시 2장. 유명하다는 이들 중에 본래 어떤 일이든지 내게 상관이 없으며 하나님은 사람 외모를 취하지 아니하시니라. 저 유명한 이들은 내게 더하여 준 것이 없고, 더하여 준 것이 없죠? 예. 도리어 내가 무할례자에게 복음 전함을 맡기를 베드로가 할례자에게 맡은 것 같이 한 것을 보고, 자, 바울이 무할례자, 다시 말해서 이방인에게 복음 전함을 받았습니까? 아니면 할례자, 유대인들에게 복음 전함을 받았습니까?
무할례.
예, 무할례자, 다시 말해서 이방인들에게 받았죠? 자, 에베소서 3장 1절로 9절 한번 보겠습니다. 자, 1절. 이러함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이미 대강 기록함과 같으니 이것을 읽으면 그리스도의 비밀을 내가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게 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후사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무슨 일꾼이 됐습니까?
이방.
예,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일꾼이 된 거예요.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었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자, 다시 갈라디아서 7절 도리어 내가 무할례자에게 복음 전함을 맡기를 베드로가 할례자에게 맡은과 같이 한 것을 보고, 자, 그 유명한 자 사도들이 그것을 보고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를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신 이가 또한 내게 역사하사 나를 이방인에게 사도로 삼으셨느니라. 자, 로마서 15장 14절로 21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로마서 15장 14절로 21절. 14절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를 인하여 더욱 담대히 대강 너희에게 썼노니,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무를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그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심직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케 하기 위하여 나로 말미암아 말과 일이며 표적과 기사의 능력이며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이 일로 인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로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자, 그럼 한번 이방인이든 유대인이 예수님을 믿는 곳에 복음이 전파한 곳에는 바울은 가서 전했다는 거 안 전했다는 거. 그러니까 오직 이방인들이, 다시 말해서 하나님 말씀이 없는, 전파되지 않은 곳에만 바울은 복음을 전파했다는 거예요. 21절 기록된 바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자, 베드로는 할례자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것 같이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닦아놓은 터 외에 다른 사람이 거기 터를 닦아놨다면, 복음을 전파했다면 자기는 절대 거기 가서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순전히 하나님 말씀이 전혀 전파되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있는 곳에서만 가서 전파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도 우리가 잠깐 보면서 보지만은 헬라인 디도를 억지로 할례를 받지 않고 데리고 다닌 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함이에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믿으면은 성령 세례를 받는 것이 곧 할례를 받는 것이기 때문에. 근데 성경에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죄사함을 받고, 죄사함을 받으면 예수님과 나와 언약을 맺어서 그 예수님의 언약의 말씀을 지켜서 살면은 천국에 들어간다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한 번 비침을 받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선한 능력을 맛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다시 타락하는 자들은 회개케 할 수가 없다 그랬어요. 다시 말해서 다시 예수님 앞으로 돌아올 수가 없다 그랬어요. 그런데 오늘날 종교계에서는 뭐라 그럽니까? 그냥 예수만 믿으면, 그것도 창세전에 택함을 받지도 못한 자가 그냥 예수만 믿으면 천국에 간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거짓말이에요. 다시 말해서 지금 이들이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얻는다고 같이 그건 거짓말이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성경에 있는 대로 창세전에 택함을 받은 자가 죄사함을 얻고, 그 다음에 죄사함을 얻은 자가 하나님 말씀을 지켜서 순종의 삶으로 천국까지 들어가는, 그렇다고 성경에서 말하는 그 말씀을 믿고 우리는 끝까지 이 성경 말씀을 붙들고 마지막 날 천국까지 들어가시는 그러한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자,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지금도 육적 할례를 받아야지만이 구원을 얻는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례를 받고 같이 십자가의 죽음으로서 우리는 육적 할례를 받을 필요가 없는 몸이 되었습니다. 그런 말씀에 우리가 속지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살며 하나님 말씀 뜻에 따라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천국까지 인도하신 줄로 믿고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는 그러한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우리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